그 미국과 일본을 다녀오면서 느낀 거는 그 케이팝이라고 젊은 사람들이 요즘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 Korean Pop Song의 약자로 해서 케이팝인데, 미국의 이 세들, 일본에 있는 이 세, 삼 세들도 이 케이팝에 완전히 예, 황홀해져 가지고 한국에 대한 정체성을 다시 찾게 되고 한국말을 공부하는 열정을 갖게 되고 한국 통일에 대해서 꿈을 갖게 된 그런 현실들을 많이 발견했어요. 그만큼 이 소프트 파워, 예술 문화의 힘이 국제관계, 우리 민족 공동체를 하나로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아주 뜨겁게 느꼈고, 또 하나 일본의 경우를 보니까 일본의 신각수 대사가 아주 열을 내면서 설명을 하는데, 지금 일본에서 욘사마 배용준 붐은 이제 중년 이후에 여성들 사이에서 아직도 어, 대단한 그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은 사실이고, 근데 이제 젊은 세대에게는 그 덜 감동을 줬는데 최근에 케이팝 때문에 젊은 세대들이 완전히 아주 함몰될 정도가 됐다는 겁니다. 한 예를 들면은 니가다에 에, 그 케이팝을 초청했는데 케이팝에는 에, 뭐 여러 가지 동방신기라든지 여러 가지 그룹들이 있습니다. 이, 이 친구들을 초청을 해서 공연을 했는데 그 돔 축구장 한 사만 명 이상이 모이는 돔 축구장에 에, 입장료가 만앵씩인데 만앵, 만앵씩 내고 사만 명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근데 그날 돔 축구장에 비가 내리는데 비 내리는 그 밤에 한 사람도 가지 않고 끝까지 보고 공연을 하는 사람도 비 맞으면서 공연하고, 그리고 완전히 아주 열광적인 환영을 전 세계적으로 지금 받고 있습니다. 에, 지난 팔월 달에 불란서에 갔을 때 에, 막심 박게라는 서른한 살짜리 불란서 사람이 있는데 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출범식에서 우리 평통 어, 내가 그 사람을 만나봤더니 그 사람 불란서 사람이 아니 얼굴은 한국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두 살까지 고아원에서 있다가 어, 불란서 가정에 입양이 돼가지고 삼십 대가 가까워지면서 이 사람이 나는 뭐냐, 나는 어디서 온 사람이냐 정체성을 가지고 이제 묻기 시작하면서 코리아 사이트로 돌아가서 코리아 커넥션이라는 사이트를 자기가 만들어요. 이 사람이 전자공학을 공부한 사람인데. <clears throat> 그래서 케이팝을 유럽 사회에 아주 전반적으로 알리는데 이 사람이 선구자적인 역할을 합니다. <clears throat> 만나보니까 대단히 화려하고 대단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초라하고 소박하고 이 코 밑에는 이 언챙이 수술, 옛날에 언챙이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육이오 전쟁 때. 그 수술을 받은 흔적이 역력해서 정말 초라하기 짝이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을 한국 사회가 버렸습니다.
그 부모도 버리고, 근데 불란서 양부모가 나타나가지고 그를 길러주고 불란서 국가가 교육비를 다 대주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버려진 자기 나라 부모를 찾고 조국을 찾기 위해서 케이팝을 전 세계에 알리는 전도사가 됐습니다. 눈물겨운 얘기죠. 걔 내가 그 사람에게 명예평통 자문위원이라는 배지를 달아주고 내가 우리 대통령 휘장에 달린 시계도 선사하고 용기를 주고 왔는데 이 사람이 지금 고려대학교의 한국학당에 와서 한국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 세계에 이런 입양 고아들이 십칠만 명이 돼요. 그 대표적으로 성공한 케이스가 미국에 있는 폴슨 상원의원, 이런 사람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대한민국이 에, 통일된 한반도에서 세계 최강의 강력한 경제, 문화, 어, 그리고 외교적인 활력을 갖게 되느냐 하는 데 대해서 아주 노심초사 열정을 쏟고 있다 하는 걸 확인하고, 또 저도 그들에게 용기를 주고 어, 우리 통일 대한민국을 반드시 머지않은 장래 가까운 시일 내에 이루어지고, 통일 대한민국의 모습은 우리가 늘 얘기한 것처럼 자크 아탈이라는 불란서 미래학자가 얘기한 것처럼 동양에서 제일 강력한 경제, 군사 그리고 외교적인 강대국이 된다 하는 꿈을 심어주는데 아주 열정을 쏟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그래서 국제적인 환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난번에 워싱턴에 오바마 대통령이 초청을 받아서 이명박 대통령이 국빈 방문했는데 그 열광적인 환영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지난번에 <clears throat> 그 현장에 있었던 어, 제 친구 문미현 박사는 분이 와서 설명을 하는데, 미국 의회 역사상 그렇게 멋진 연설도 없었지만 그렇게 열광적으로 받아들인 연설도 없었다. 어, 그러면서 미국 백악관이 그렇고 국민이 그렇고 신문, 워싱턴 타임스, 뉴욕 타임스 모든 까다로운 신문들이 그렇게 열광하고 국회에서 열광하고 국민 모두가 다 사랑하는 대한민국이 됐다. 왜 이러냐? 대한민국은 분단 국가의 상처와 아픔이 있었지만은 이제는 통일이라는 희망과 꿈과 미래를 가진 국가가 됐다. 이번에 그 한미 정상회담 성공적으로 끝난 이후에 미국의 아시아 정책이 뭡니까? 전 세계 어느 지역보다 전략적으로 중요한 지역이 아시아다. 아시아에 올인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시아 올인의 키워드는 한반도의 평화적인 자유로운 통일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고, 어, 그 시기는 에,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외교안보 포럼의 회원 여러분들이 앞당겨질수록 더 앞당겨질 수 있다 생각이 됩니다. 문제는 어, 중국을 비롯해서 러시아의 전문가들이, 관변학자들이 태도가 바뀌고 있다는 사실, 어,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러시아의 이메모라는 국제연구소에서 보고서를 해가지고 어, 한반도의 한쪽은 지금 무너져 내리고 있고 어, 우리 한쪽이 중심이 된 한반도의 통일이 에, 그 국책연구소가 내고 있는 결론입니다. 아주 간략히 얘기하면은 그 과거에 그런 보고서를 낸 적이 없습니다. 근데 그와 같은 현실적인 문제로 이 문제가 러시아의 국제기관에서 다뤄주고 있다는 사실. 중국의 전문학자 두 사람이 팔월 달 대한 북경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서울에 와서도 또한 전문가가 얘기하기를 중국은 북한의 군사적인 행동에 대해서 절대로 지지하지 않고 한반도에 한국과 또는 어떤 그 동맹 형태의 움직임이 있을 때 중국은 거기에 대해서 반대하지 않는다. 그리고 한반도의 대한민국이 중심이 된 통일에 대해서 반대하지 않는다 하는 얘기들을 분명히 하고 있고, 또 서울에 있는 어, 지난번에 에, 우리 저 다른 전문가도 얘기를 했지만은 대사, 한국에 와 있는 주한 중국 대사도 유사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국제 환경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변하는 것이 아니고 그동안 한국이 국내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도 많고 의사당에서 최루탄이 터지는 인류 역사상 최초의 사건도 발생했지만은 그러나 그 문제는 그 문제고 대한민국은 가고 있다. 대한민국은 건강하게 가고 있고 세계 경제대국으로 가고 있고 또 통일의 그날을 향해서 열심히 가고 있다. 그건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애국 동지 여러분들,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 계시고 대한민국의 건강한 국민들이 더 많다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그와 같은 확신과 자부심을 갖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미래 한국 어, 우리 김범수 사장 같은 동지는 우리 송종환 박사와 함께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잡지를 지속적으로 만들어내면서 애국심과 아, 그 보수의 가치, 에, 그리고 통일의 가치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좋은 칼럼을 발표하고 어, 활동을 많이 하는데 우리 포럼에 대해서도 많이 관심을 가졌습니다. 우리 김범수 사장 격려의 박수 한번 해봅시다. 예. 미래 한국의 전무 사장님. 앞으로 미래 한국이 좀 해외에도 많은 지사를 두고 활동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지혜를 모아봅시다. 에, 그러면은 항상 김희옥 박사님 모시고 말씀을 듣기 전에 제가 전쟁 영화를 보니까 하나 말씀드려야 돼요. 김희옥 박사님은 제화강이고 선비고 우리나라 마지막 선비입니다. 근데 이분이 진짜 싸움꾼이에요. 백마고지에서 어, 열네 번 후퇴했다가 전진했다가 산을 뺏겼다가 고지를 뺏겼다가 스물네 번이지.
스물네 번.
그때는 열네 번. <laughs> 근데 스물다섯 번째 어, 올라가서 탈환을 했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어, 김희옥 박사님이 총상을 입었어요. 파편을 맞아가지고 충분히 후송하고 어, 백마고지를 떠날 수 있었습니다. 죽음의 공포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는데 왜 내가 후방으로 가느냐? 나를 다시 보내달라.
그래서 백마고지에 가서 끝까지 싸워가지고 어, 무공을 했는데, 그 다음에 훈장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인지를 자기가 뭐 알, 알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신고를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얼마 후에 최근에, 최근에 와서야 그 신상이 예, 밝혀지고 역사가 정립이 됐는데, 그만큼 정말 전쟁 잘하는 분입니다. 보기에는 신사 같지만은 전쟁에 나가면 끝내주는 분이에요. 왜냐하면 충청도는 총알 맞아도 물러갈 줄 몰라. <laughs> 그래가지고 그 까다롭기 짝이 없는 백마부대 한신 장군이 너무 감동해서 이분 제대할 때 쫄병이었는데 특별기를, 자기가 타는 특별기를 보내가지고 서울까지 이한림이가 한신, 한신은 그 답이고, 예, 그렇게 됐습니다. 이 얘기도 한 삼십 년 친구인데 이 얘기하다가 몇 년 전에 이 얘기 처음 들었어. 작년 처음 들었어. 예, 그렇게 무서운 분이에요. 전쟁꾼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항산 김현욱 박사님의 세계적으로 명성이 높은 지형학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를 환영해 주시죠.